지금 영상 찍는 걸 했는데. 이든이 아빠 전화 오나?
응?
아니, 이든이 아빠 전화 오는데?
이든이 아빠?
응.
아빠 그럼 언제 놀러 오는지 말해.
여보세요? 잘 계세요? 지금 처음 올라가셨죠? 네, 저 토요일에 또 내가 서류랑 올라갔다고 올라갔어요.
아빠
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삼촌 할아버지.
그렇지. 바로야? 아,
네.
지안이가 PDX 그 진규에서, 아니, 저 편의점에서
아빠!
스티커 보더니 이든이라서 가지고 좀 해가지고 받았어요. 바닷속 뭐 스티커. 네. 토요일 날요?
토요일 경주 간다.
아, 토요일에 지금 경주 가기로 했어요. 숙소 잡아놔가지고.
지안이 호텔 가고.
지안이, 몇 달 동안 할머니 그 간병한다고 밖에 못 가지고, 1박 2일 나오고 싶어가지고 잡아놨어요.
아빠, 이든이한테 우리 집 언제 놀러 오는지도 말해.
이든이한테 우리 집 언제 놀러 가는지 물어보라고? 이번 토요일 시간에 내가 물어보시는데, 토요일 경주 가는 거야. 다음에 언제? 다음에. 제가 초대해 주면 언제?
아씨. 2월.
2월.
몇 거나?
2월 25일. 그래, 그래. 이든이 아빠, 우진이 아빠 맞춰보자. 네. 이든이 아빠 이제 다음에 봬요.
다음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대화 즐겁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음에 다시 한번 맞춰봐요. 네, 들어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든이하고 다시 또 보자.
이거 뭔지 알아? 봐봐. 이렇게.
티?
봐봐. 이건 차.
오.
봐봐.
멋있어 보이는데요.
보여, 이제?
응?
벌써 빨리 나네.
응. 그 사람 직접 안 해. 얘는
저 할배 그 유튜브 아저씨 있잖아, 아이가.
응. 할아버지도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 아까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 할아버지 그림 그리는 게 그래서 올리면 어떨까?
왜?
영상 편집을 해야겠네. <laughs> 할아버지 편집을 올리네. <laughs> 그림 그리니까 좀 빨리 감아서.
원래 좀 없지가 하면 빨리빨리 가면 있어.
뭐 편집하면 프로그램으로 하고. 오, 멋있는데?
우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
지금 몇 시야? 6시, 아니, 7시 몇 분이야?
응?
7시. 아빠?
응?
7시.
7시 30. 아빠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장례식장 가야 되는데?
오나?
어, 네. 오늘 며칠 내일 하고 되고.
어디로?
우리 아버님. 오늘 열심히 혹시 뭐 안 좋더라도 잘못하면 피 출혈도 뭐 있고 한 번씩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여튼
그래도 뭐 배를 이런
뭐 왜 이렇게 빨리 했어?
한 번씩 끝나고 너무 싫어. 괜찮네. 식도스
이제 끝났네.
네? 아니야.
아, 안 끝났어.
어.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한 좀 잘려야 되는 거 같아요. 7분 정도 남았네. 6분 39초. 자, 1강짜리 아버지 좋아하실까요? 상업으로 상업인데.
수연아, 아니야?
왜? 말해.
어, 아니야, 아니야.
말해.
봐. 다 보고 이야기해.
엄마 왜 말해?
아니, 얼마나 남았냐고 물어봤는데, 뭐 지안이 거기까지만 본다 했으니까 엄마가 지안이 보라고.
왜 끝나가?
너네도 꽃 피면 장난해.
드라마도
어. 어.
어, 엄마 이거 일본 차야.
아, 도요타야?
어, 일본 스포츠카.
어.
어, 7세.
7세야? 엄마 봤어, 어쩐지.
날씨.
7세 갔어.
오, 어. 왜 이렇게 쉬워?
좋아?
이거 딱, 5세, 4세, 그죠?
지는 하지도 않으면서. 이런 게 있어. 아빠 보고 다 알아. 할매 보고 다 알아. 지는 하지도 않아. 이제 네가 다 할 수 있지?
바꾸네.
그래, 다 컸어.
야,
이제 네가 좀 컸어?
사실상 다 큰 거는 100살이야.
100살이 안 나이.
아, 아니다. 몇 살이 제일 큰, 몇 살 큰 거냐면, 1920, 21살.
1920, 21살.
응. 그때 나 죽었을 때야.
그래?
나 죽었을 때.
어, 왜 이래 쉬워? 어, 이제 또 7세야.
또 7세야?
그 뭐야? 왜 또 그거? 오!
오!
엄마,
응?
여기까지 하면 끝이야.
그래.
근데 뭐 많이 샀다.
응, 많이 봤네, 오늘.
특별히 이렇게 해준 거야? 엄마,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해준 거야?
응? 응, 오늘 특별히 해주는 거야.
내일까지 TV가 볼 수 있네. 왜냐면 내일 빨간 날이잖아.
내일은 뭐?
빨간 날이라서 TV 볼 수 있네.
내일은 딱 한 시간만.
야. 한 시간이면 1 세력은 아니야?
어?
1 세력은 아니야? 엄마,
응?
100분은 100분 세야 돼?
뭐라고?
100분은.
100분. 100분은 1분이 60초니까 60초가 100개가 있어야 돼.
응. 60이?
아, 60이 100개가 있어야 돼.
60이
백, 천만, 6만 년 세면.
6만에 살면 끝이야?
응.
진짜 멀리 해야 돼.
살 수 있어? 그럼 100건 일하라고?
1만 600근.
에이, 1600건. 그게 값센 거야?
1, 1 다음에 1600이야.
자, 이제 가자, 끄자.
아! 이거 못 줘.
응.
이거 보고 갈게.
그거만 2시간이랬지. 어.
어이? 아니, 그림만. 이게 뭐 나와?
뭐야?
누나! 저리 가!
뭐라노?
저리 가.
옷 입고
이놈 저리 가!
저거 옆에 있었어.
엄마 봐. 왜 우리 가족들 나 5만 원 만들지?
왜?
이 정도로는 아빠 캠프 가서 있지?
글쎄, 야, 옷 들고 와, 옷 들고 와.
또 줬어?
어?
아, 삼촌.
아, 삼촌.
여기 삼촌.
삼촌 할아버지 말씀하시죠.
맞아. 애기야, 갈게.
자,
그, 그,
형이나 다른 거 많이 받고.
사랑 안 받고.
마인크래프트로 집도 만들고 별장도 만들고.
전화 드린다.
할머니한테 전화해야지. 전화하고 가자.
어, 상품해줘. 형, 아니, 누나한테 저게.
누나 아닌데?
나 누나 멋있어.
누나는 23층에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할머니하고 누나한테. 알겠지?
누나. 누나한테 전화할까?
형은 지금 게임하고 있어. <laughs> 방해하지 마.
아주 잘 놀아주던가 왜?
형아가 잘
형아가 잘 놀아줬어.
아이고, 너무 싫어.
왜?
근데 돈이.
왜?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 할아버지, 형아 혹시 있어, 여기? 형아. 오케이.
23층인가 있어.
형아가 있다고?
23층. 집에
3층. 아, 이가 이게 3층이라고? 형아 5층에 있네.
형아 집에 있어.
할아버지. 나 형한테 전화해 줄 수 없어? 어디야? 전화 끊어.
형아 아니면 누구야?
누나. 영상통화. 엄마, 응? 누나, 누나 뭐해?
그냥 지금 잠깐 쉬고 있어.
뭐 하면서?
핸드폰 보면서.
벌써? 왜?
누나 보고 싶은 아무 말도 안 해. 누나 걸어줄래?
몰라.
내가 바꿔줄래? 바꿔줄까?
어.
내가
바로 일어나면 누나 짜증나.
누나 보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 누나 잘 들었어, 보고 싶었어. 다음에 또 봐. 형아네. 안녕.
아, 뜨거워. 안녕, 형아.
오늘 재밌게 놀아줘서 고마웠어. 다음에 또 보자. 응? 아빠 뭐라? 응? 왜 말 안 해? 응. 태연아, 잘 놀아서 고마워.
다음에 또 놀자.
안녕.
안녕, 말하는데 부끄러워 말하기가 부끄러워.
귀여워라. 안녕.
안녕.
예성이 안녕. 어.
어, 그래.
그래, 예성이도 하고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제 다음에 지안이 생긴다. 고생했어. 다음에 또 봐. 안녕. 다니도 안녕. 그래, 안녕. 끊어.
안녕, 누나, 형아.
꺼져.
아야!
왜 이제 똑바로 해야지 말을 하지.
바지 벗어야 양말 신고 바지 입고.
내한테 나랑 항상 이거
나한테는 순서를 잘 지킨다고. 양말 신고 바지 입고 뛰는 거다.
잠시만 또 엄마. 잠시만 또 엄마. 잠시만
너는 다 뭐?
엄마.
서울
그래요. 또 엄마.
일주일 거의 일주일 가까이 있었네.
예.
돼요. 또 엄마.
아빠는
아야!
이런.
아빠 왜?
아빠! 아빠는 축구공 들고 가요.
아니, 축구공인가?
아, 축구를 해야 된다.
우리 차가
맞지?
어, 차가 없는데 그래. 택시
축구가
엄마. 축구를 공부해야 되잖아.
맞아, 이제 축구 공부해야지.
그래서 축구공
열심히 해야
자, 이등이 토요일에 뭐 하냐고 이등에서 물어봤는데 이번 토요일에 안 되겠다.
자, 일어서. 일어서.
귀야.
이등이도 챙겨가야지, 정수야.
아, 음, 음, 키나무 동수비니.
<laughs> 대박이, 대박이.
엄마, 이거 너무 가져가지고.
검은색 안 꺼내고. 어? 가져간다고? 왜?
자, 여기 넣어봐.
아빠, 아빠 뭐가 평화로워.
평화로울 거냐고?
평화로워 보이네.
둘 다 평화로워
이전에 이거 할아버지 드릴까?
응.
왜?
아빠, 뭐가 진짜로?
어?
뭐가 진짜로?
아, 진짜로 이건가? 이건 진짜 그리고 이건 출력한 건가? 프린트?
응.
둘 다 출력해서 나오신 거야?
출력.
바닥이 있거든. 수영하는 데서 그 바닥이.
잠시만. 응? 뭐 그려?
그나 그만이면 안 돼. 지금 촬영하고 있어. 할아버지.
어?
촬영하고 있다고. 촬영. <laughs> 카페 끝났어. 어?
있니?
<laughs> 니가 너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인사 잘했어? <laughs> 촬영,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지한이가 해방 났어. 응? 응? 지한아, 할아버지가 이제 그림 그리고 촬영하는데 네가 와서
안녕.
<laughs> 아니, 안 돼, 그래. 안 되겠다. 네가 해방 났어.
유튜브에서 내가 나오겠네?
그렇지. 그 네가 지금 뭐 그래서 지금 안 놀 확률도 있지.
몰랐다, 이가.
아빠, 잘 자.
작은 것
아빠 이거 좀 먹어.
지한이 어떤 거 하고 싶어?
이거.
어? 그거 가져가. 할아버지가 가져가 된다고 하셨어?
이거 무릎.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이거 가져가도 돼?
응? 응, 가가. 그 딱 그려놔라, 좋은데.
응, 놔둘게. 엄마, 말해, 말해. 니는 너의 결정. 뭐요?
뭘 바꾸게
니는 왜?
공부를 가지고.
사랑해.
아니.
사랑해.
아, 그래.
이리 엄청 있다.
이따 이걸래.
어, 근데 가방에 넣어도
들어갈 수 있는.
똑같아, 좋아하는
어?
엄마, 쟤네, 19세.
유리 아닌 것 같은데? 플라스틱 같은데?
이게 꽤나 여름끼인데.
아, 이거 그냥 팩에 넣어도 돼.
아니, 이거랑.
어머, 여기 담아주셨는데? 액자만.
축구공이랑.
어, 축구공 여기 넣으면.
이거랑.
축구가 하나 더 있다는데, 그래? 뭐, 반짝반짝.
난 나가.
저, 예를 들어서.
이거 여행 갔을 때는 가방인데.
이거 먹어보고 예쁘네. 오묘한 색깔이 나오네.
얘는 뭐래?
아빠가 먹고
아야!
불러 색시 부르고 가야 될까, 저기?
아,
카카오 택시. 카카오 택시 불러.
아니, 카카오라고 안 돼 있어도 카카오 큐티에 등록돼
음. 카카오 택시는 아닌데, 앱 깔아야지.
카카오.
네, 저거 재작년부터 하고 있어.
어디야 이거? 우리 집이야?
작가? 하고 있어?
여기 어딘데? 어디 집이야?
그랬어.